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원시각장애인복지관의 임경억입니다. 자, 우리가 현재 통일 영어 점자 해설서를 어, 살펴보고 있죠. 자, 오늘부터는 십이 과 내용인데 에, 되게 중요하고 또 시험에서도 자주 나오는 그런 분야이죠. 그런데 좀 설명이 약간 좀 까다롭게 설명되어 있어서 좀 이해하기가 어려운 분야이긴 한데 제가 쉽게 쉽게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이십팔 번 슬라이드 열어 주십시오. 자, 십이 과는 뭐냐? 일 급 점자표하고 언어 습관, 예, 요거에 관련된 내용들입니다. 자, 그럼 일 급 점자를 언제 쓰고 또 어, 어떤 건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십이 점 일 내용이죠. 일 급 점자표 딱 나옵니다. 자, 봅시다. 먼저 정의. 자, 일 급 점자 뭐냐? 자, 이 급 점자는 우리 약자를 사용하는 점자를 이 급 점자라고 그러죠. 현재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영어 문장들은 다 이 급입니다. 그러니까 약자를 쓰는 상태가 이 급. 그 다음 일 급 점자는 약자를 사용하지 않은 점자. 그러니까 약자를 쓰면 이 급이고 약자를 쓰지 않았을 때는 일 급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제 그 통일 영어 점자 규정 핵심 포인트 그 강의를 듣다 보면 일 점 오 급이라는 얘기를 아마 좀 들으셨을 겁니다. 예, 왜냐하면 제가 또 일 점 오 급이라는 어 이제 단어를 제가 강의 중에 사용을 하게 되는데, 그 왜 그러냐면 이 일 급으로 써서도 안 되고 이 급으로 써서도 안 되는 그런 상황들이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알파벳 단어 약자 아시죠? 뭐 B, B 하나 써놓고서 but, C 하나 써놓고서 can 뭐 이런 거, 알파벳의 그 스물세 개 그거로 만들어지는 것이 알파벳 단어 약자이고, 그 다음에는 축어들이 있죠. 축어 뭐 about, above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뭐 이런 쭉 있죠. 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또 온칸 단어 약자 있죠. 뭐 child, shall, this, which 이런 것들. 자, 이런 것들을 그대로 쓰는 거는 이 급이죠. 그 다음에 그걸 다 하나하나 철자를 풀어 쓰는 거는 일 급인데, 근데 그거를 사용할 때 묶음 약자만 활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child, 자, 씨에이치아이엘디죠. 그냥 씨에이치아이엘디 다 풀어 쓰는 것은 일 급이다. 그 다음에 그냥 씨에이치아이엘디 온칸 단어 약자 십육 점 쓰는 것은 이 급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그냥 씨에이치만 약자를 쓰고, 그러니까 묶음 약자 씨에이치만 쓰고 아이엘디, 그럼 이렇게 쓰는 경우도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언제 때? 예, 비독립인 상태 때. 그때 그런 식으로 많이 쓰거든요. 그러니까 비독립인 상태에 묶음 약자를 씁니다.
예, 그때는 자, 이, 요런 형태를 저는 일 급과 이 급 사이이기 때문에 예, 일 점 오 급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제 핵심 포인트에서 강의 들으시는 분들은 일 점 오 급이라는 얘기 나올 때, 그리고 제가 앞으로도 강의할 때 일 점 오 급이라는 말이 나오면 아, 묶음 약자를 활용해서 저기 알파벳, 알파벳 단어 약자나 온칸 단어 약자나 어, 또 축어를 풀어주는 것을 아, 일 점 오 급이라고 하는구나. 그렇게 아시면 이해되실 것입니다. 자, 그 다음 내용 읽어보죠. 자, 독립적으로 사용된 때, 자, 단어가 독립이냐 비독립이냐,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이거는 영어 시험에 있어서, 특히 영어 점역을 함에 있어서 이거 핵심이죠. 어떤 게 독립이고 어떤 게 독립이 아니야. 어, 혹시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이제 핵심 포인트 강의, 그건 단어가 독립적일 때 그리고 독립적이지 않을 때 그 강의를 확실하게 머릿속에 담아주시면 공부하기가 편하실 것입니다. 자, 한번 읽어볼게요. 자, 독립적으로 사용할 때 땡땡. 자, 글자나 단어, 예, 이걸 글자열이죠. 예, 글자열. 자, 글자나 단어가 그 앞과 뒤에 빈칸. 예, 앞과 뒤가 다 빈칸일 때는 독립이죠. 예, 독립이면은 이급 약자 그대로 쓴, 쓴다는 얘기예요. 자, 앞뒤가 다 빈칸은 독립이다. 그 다음에 하이픈이나 대시, 이거 역시도 어, 독립을 만들어줍니다. 예, 하이픈이나 대시, 요런 것이 빈칸과 같이 쓰일 때, 그죠? 예, 요런 것들이 올 때도 독립적으로 사용되었다고 한다. 자, 우선 어, 잘 기억하세요. 하이픈이나 대시, 빈칸, 자, 요런 것들로 둘러싸여져 있으면 요놈은 독립적이다. 자, 몇몇 자주 사용되는 문장 부호와 표식들도 글자나 단어와 빈칸, 하이픈이나 대시 사이에 올 때, 어, 올 수도 있는데, 여기에는 괄호, 예, 여기 괄호, 뭐, 어, 저, 대괄호, 중괄호, 소괄호, 예, 요런 것들이 앞에 얘기한 빈칸이나 대시, 하이픈 요런 것들과 함께 사용될 때도 역시도 독립이다. 괄호, 그 다음에 따옴표 있죠. 예, 큰 따옴표, 작은 따옴표. 예, 그 다음에 대문자 표는 뭐 이제 당연하죠. 그죠? 예, 그런 것들.
그러니까 어, 큰, 큰 괄호, 중간 괄호, 소괄호, 또 큰 따옴표, 작은 따옴표, 뭐 이런 것들. 자, 그 다음에 또 문장 부호들 있잖아요. 마침표 하나, 예, 마침표 쿡, 뭐 I'm a boy, 예, 그 다음에 마침표 탁 찍고 뭐 이런 거. 자, 마침표, 또 쉼표, 또 콜론이나 세미콜론, 예, 그 다음에 뭐 느낌표, 물음표. 자, 요런 것들은 다, 예, 독립을 만들었다. 이런 것들이, 자, 빈칸, 하이픈, 대시 사이에 사용될 때는 전부 다 독립이다. 여러분 금방 이 읽어드린 이 내용, 요거 되게 중요합니다. 요 내용에 해당되는 것들은 독립이죠. 독립. 그렇죠? 자, 그 다음 백이십구 번 슬라이드 열어 주십시오. 자, 이전 과에서 공부한 것과 같이 각 점형은 효력을 나타내고 있는 모드에 따라 다른 의미를 가질 수 있다. 자, 이까지는 그냥, 그냥 대충 넘기고요. 자, 예를 들어 붙어 봅시다. 자, 예를 들어, 자, 점형 이. 이는 일 호점이죠. 자, 이거는 그냥 일 호점을 찍으면 뭐죠? 소문자죠. 예, 소문자 이를 나타냅니다. 그러나 그 앞에다가 대문자표 오 점을, 아, 저, 저, 육 점이죠. 예, 대문자표 육 점을 쾅 찍게 되면 그때는 대문자 이로 바뀝니다. 그리고 이놈을 독립적으로 쓰게 되면, 즉 앞뒤가 다 빈칸이다. 아니면 앞뒤가 다 하이픈이다. 뭐 이렇게 됐을 때, 예, 이럴 때는 아까 제가 독립이라고 그랬죠. 자, 독립으로 놔두면 어떻게 되죠? 이놈이, 예, 그때는 every가 되죠. 예, every가 됩니다. 그럼 어떨 때가 독립적이지 않느냐? 그거는 이제 다른 철자는 같이 있을 때, 뭐 예를 들어서 그냥 이만 하나 냉큼 있으면 이건 every죠. 그럼 만약에 이에이에스티 이럴 때는 다른 철자랑 같이 있잖아요. 이때는 독립이 아니에요. 그, 그, 그때는 그냥 이입니다. 그렇죠. 예, 자, 그래서 이를 독립 그냥 홀로 그냥 쓰게 되면 every가 된다. 또 이 일 호점에다가 앞에다가 수표를 붙이면 숫자 오가 되죠. 예, 이런 것들이 예, 우리 점자입니다. 자, 일 급 점자표는 기호나 기호열, 그냥 기호, 기호는 이제 하나를, 하나나 어떤, 어떤 기호 나타내죠. 어떤, 그 다음에 기호열은 그, 그러한 것들이 여러 어떤 알파벳이나 이런 거 같이 쓰였을 때 기호열. 자, 이제 기호열이라는 말은 많이 나오죠. 기호열은 쉽게 생각해서 앞과 뒤가 다 빈칸일 때, 예, 그렇죠. 앞과 뒤가 다 빈칸일 때 그 사이에 있는 그놈이 바로 기호열이다. 예, 그렇게 아, 이해하시면 되고요. 자, 기호열이 약자나 숫자를 포함하고 있지 않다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사용된다. 이 말이 되게 어렵습니다. 이 다시 말해서 지금 일 급 점자표의 그 쓰임인데, 이건 뭐냐면 일 급 점자는 언제 사용되느냐? 자, 요거는 약자가 아니다. 이럴 때. 자, 예를 들어서 자, C를 하나 썼는데 우리가 C를 하나만 냉큼 써놓으면 이놈은 뭐라고 그랬죠? 앞뒤가 다 빈칸이니까 can으로 보잖아요. can. 근데 근데 앞뒤가 다 빈칸인데 이걸 C로 써야 될 때가 있, 있잖아요. C. 그때는 이거는 can이 아니라 C다. 이걸 알려주는 것이 바로 일 급 점자표 오, 육 점의 C죠. 그러면 이놈은 can이 아니라 C다. 그래서 이 오, 육 점 이때는 약자가 아니다. 이런 걸 의미를 하죠. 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점자 파일이 뭐 예를 들어 뭐 홍길동 점 비알엘 하면 이제 이 만약에 홍길동 전 그 어 이제 소설의 그 이제 파일명이 홍길동 점 비알엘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이 비알엘, 자, 이거를요 그냥 비알엘 해버리면 뭐가 되죠? 예, 그냥 이제 비알엘, 그러니까 앞뒤가 다 없이 그냥 내버려 두면 이놈은 예, 그냥 브레일의 축어가 되죠. 브레일의 축어입니다. 근데 여기다가 오, 육 점을 붙이는 순간 이놈은 비알엘로 바뀌어버리죠. 예, 비알엘로 오, 육 점을 붙이는 순간 그때는 브레일, 브레일 약자가 아니라 이거는 어, 이 비알엘이다. 예, 이런 것들을 나타내죠. 그러니까 여기 이, 이 저기 일 급 점자가 이, 이건 약자가 아니, 알파벳 단어 약자가 아니다. 축어가 아니다. 이런 걸 나타낼 때는 그 단어가 예, 독립적인 상태에서 해당됩니다. 독립적이지 않을 때는 어차피 일 급 약자가 필요가 없죠. 예, 그러니까 독립적일 때가 이놈이 약자로 익힐 수 있기 때문에 이건 약자가 아니다. 축어가 아니다. 이걸 알려주기 위해서 일 급 점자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여기 약자나 숫자 이렇게 포함되어 있죠. 이 숫자는 뭐냐면 이 A, A, 이 저기 그러니까 소문자 A부터 J까지가 이게 숫자와 같이 쓰였을 때 이놈이 숫자로 오인할 수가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삼 에이, 자, 삼 에이로 쓰는데 A가 일 점이잖아요. 그러면 삼 에이 쓰면 이거 뭡니까? 그럼 그냥 써버리면 삼십일이 되는 거예요. 이거를 막아야 되잖아요. 그죠? 우리 한글에서도 어, 예를 들어 뭐 일, 나 뭐 이렇게 할 때, 예, 일, 나 할 때 어떻게 되죠? 원래는 일 나를 그냥 써버리면 십삼이 돼버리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막기 위해서 이제 점자에서는 어떻게 하죠? 한 칸 띄워주잖아요. 일 한 칸 띄우고 나 이렇게 쓰잖아요. 점자에, 우리 한글 점자에서. 영어에서는 이거를 막기 위해서 일 급 점자 기호표를 쓰는 거죠. 그래서 삼 에이 이렇게 했을 때 그 A 앞에다가 오, 육 점을 찍어줘서 아, 이놈은 일이 아니라 예, A다. 예, 이거를 알려주는 게 일 급 점자죠. 그래서 삼하고 일 급 점자표하고 A. 자, 근데 여기서 A인데 만약에 소문자 A가 아니라 대문자 A다. 이럴 때는 일 급 점자표가 필요가 없죠. 왜? 그때는 어차피 대문자 기호 육 점이 나오잖아요. 그럼 숫자 삼에다가 대문자 육에다 A 쓰면 이때는 뭐 숫자로 오인될 이유가 없잖아요. 그러면 그때는 안 쓰죠. 그러니까 만약 삼 에이를 쓰는데 A가 소문자일 때는 일 급 점자 기호표를 해줘야 됩니다. 반드시. 안 해주면 삼십일이 되니까. 그러나 대문자일 때는 해줄 필요가 없죠. 육 점 에이 이렇게 나가니까 그걸 누가 삼십일이라고 읽을 이유가 없죠. 예. 그래서 이렇게 이거는 숫자가 아니라 알파벳이다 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도 어, 이걸 쓰는 게 있고요. 그 다음 또 이제 여기는 나와, 나와 있지는 않지만은 그 이제 아래첨자 위첨자 이런 게 있죠. 예, 그런 것이 나올 때도 이 급인 상태에서는 표기를 하죠. 예. 그 다음에 또 문장부호인지 약자인지 헷갈릴 때, 그러면 확실히 요 놈은 문장부호다. 자, 예를 들어서 자, his 봅시다. His. His의 약자가 뭐죠? 이삼육이잖아요. 이삼육이고 또 이게 뭐랑 저명이 같죠? 물음표잖아요. 그러면 이게 딱 이거 써놓으면 이게 his 약자인지 아니면 물음표인지 알 길이 없잖아요. 이거를 아, 요 놈이 his가 아니라 물음표다. 이거를 알려주기 위해서 또 사용되는 것이 일 급 점자 오, 육 점이다. 자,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참고로 아시고서 이제 이 내용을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 급 점자 이 요거는 되게 좀 설명도 좀 길을 수밖에 없어서 제가 여러 차례 나눠서 강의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십시오.